오늘은 제가 내 인생의 아픔을 여러분께 이야기하고자 합니다. 사람들은 나를 김 사장의 사모님이라고 불렀습니다. 그렇지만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. 다른 사람들이 저를 부를 때 안쓰러운 눈빛으로 바라본다는 사실을요. 제 인생엔 늘 빈자리가 있었습니다. 남편은 40여 년부터 저와 아이들을 떠나 다른 여자에게 향했으니까요. 그때 저는 갓 30이 조금 넘은 나이였습니다. 아이 셋을 혼자 돌보느라 밤새워 아픈 아이를 챙기고 집안 살림을 챙기며 하루하루를 버텼습니다. 남편이 돌아올 것이라는 기대 하나로 말이죠. 하지만 남편한테 받은 것은 이혼 서류 단 한 장뿐이었습니다. 저는 말했습니다. 절대 이혼할 수 없다고. 당신을 기다리는 아이들을 생각해서라도 다시 돌아와 달라고 울부짖었습니다. 하지만 남편은 돌아오지 않고 내연녀에게 가버리곤 저에겐 양육비와 생활비만 보내왔었죠. 그리고 저희 집 정문은 희망과 절망이 교차하는 곳이었습니다. 명절마다 아이들은 현관문 앞에 쪼그리고 앉아 늦도록 그림자를 기다렸습니다. 내가 해줄 수 있는 말이라곤 아버지는 바쁘셔라는 변명뿐이었죠. 아이들의 눈빛 속 실망을 볼 때마다 내 가슴은 무너져 내렸습니다. 그렇게 40년이 흘렀습니다. 죽음 앞에서야 그는 내게 돌아왔습니다. 미안하다는 말과 함께 병마의 앙상해진 손을 내밀었습니다. 나는 그의 손을 잡으며 생각했습니다. 이 앙상한 손이 언젠가 내게 건넸던 따뜻한 손이었음을. 이 지독한 병마가 내 40년 상처를 씻어줄 유일한 희망이었음을 믿었습니다. 그가 세상을 떠났을 때 나는 드디어 받은 상처와 내 마음속 빈자리가 채워질 거라 생각했습니다. 장례식이 끝나고 변호사가 내게 건넨 서류에는 충격적인 내용이 있었습니다. 구독, 좋아요를 누르시면 사연이 계속됩니다. 남편의 재산 절반이 낯선 여자와 그녀의 아들에게 넘어간다는 것이었습니다. 더 기가 막힌 건 유언장에 그 여자가 처라고 명시되어 있었다는 겁니다. 내가 살아있는데 나를 철저히 외면한 채 말이죠. 변호사의 목소리는 마치 심연에서 들려오는 듯 멀어졌습니다. 서류에 적힌 처치라는 글자는 내 심장에 박힌 얼음 조각 같았습니다. 옆에 앉아있던 큰아들이 내 손을 꼭 잡아주었지만 그 따뜻한 손은 내 손을 녹이려다 차가운 유산의 무게에 같이 굳어버린 듯 했습니다. 한때는 우리도 같은 꿈을 꾸며 가게를 운영했습니다. 새벽부터 밤까지 일을 하고 손님을 맞으며 쌓은 돈이었습니다. 우리가 함께 흘린 땀방울이 고스란히 남편의 이름으로만 기록되었을 뿐이었죠. 그 모든 노력이 종이 한 장에 부정당하는 순간 40년의 인내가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습니다. 저는 위자료 소송을 결심했습니다. 돈이 목적이 아니었습니다. 남편의 40년 외도가 제 인생을 어떻게 망가뜨렸는지, 아이들에게 얼마나 큰 상처를 줬는지 세상에 알리고 싶었습니다. 법정에서 마주한 그녀는 당당했습니다. 그녀의 눈빛에 미안함이 없었습니다. 오히려 내가 남편의 진짜 아내라는 듯 차갑고도 자존심 강한 표정이었죠. 저는 분노를 참을 수 없었습니다.
40년이 지나도록 나는 당신이 사랑받는 동안 세상의 조롱거리가 되어야 했습니다.
당신의 그림자였습니다.
그런데 이제 와서 그마저도 진짜는 당신이었다는 겁니까? 예, 아이들의 몫은 그림자의 것이 아니었습니다. 그건 내 청춘, 내 눈물, 내 땀으로 쌓아올린 우리 가정의 전부였습니다.
제 목소리는 법정을 울렸지만 그녀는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돌릴 뿐이었습니다. 재판은 길고 지루했습니다. 법정은 진실이 밝혀지는 곳이 아니었습니다. 내 지난 세월이 해체되는 해부대였습니다. 남편의 이름은 판결문 속에서만 살아있었고 나의 상처는 증거 자료로만 남아 있었습니다. 마침내 법원은 내 손을 들어주었습니다. 남편과 그녀의 관계를 지속적인 불법 행위로 인정했고 일부 재산을 되찾을 수 있었습니다. 승리라는 이름의 패배였습니다. 법원을 나오다 우연히 마주친 혼외자는 내 아들 또래였습니다. 눈빛에서 남편의 모습을 보았고 곧이어 내 아이들의 쓸쓸한 그림자도 보였습니다. 아버지의 사랑을 온전히 받지 못한 채 세상의 손가락질을 받으며 살아야 할 운명. 그건 내 아이들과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. 이긴 듯 했지만 마음은 패배자 같았습니다. 재산을 되찾았지만 제 삶의 시간과 청춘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. 승리란 이름 뒤에 남은 건 허무함뿐이었습니다. 소송은 끝났습니다. 재산의 일부는 되찾았지만 제 마음은 이미 산산조각 났습니다. 남편의 유산은 화해와 용서가 아닌 제 마음을 갈기갈기 찢어버린 칼날이 되어 돌아왔습니다. 집으로 돌아와 가족 사진을 바라봤습니다. 사진 속 그는 환하게 웃고 있지만 나는 그 미소 뒤에 숨겨진 차가운 진실을 알고 있습니다. 40년간의 외도가 남긴 것은 법적인 승리도 되찾은 재산도 아니었습니다. 오직 상처였습니다. 그 상처는 매일 아침 거울 속에서 나를 바라보는 주름진 눈이었고 아이들의 환한 웃음 뒤에 남은 쓸쓸함이었습니다. 나는 기다림이라는 이름의 감옥에서 나 자신을 잃었습니다. 그 상처를 안고 앞으로의 인생을 살아가야 합니다. 그리고 저는 오늘도 스스로에게 묻습니다. 40년의 기다림 끝에 내가 얻은 것은 무엇이었을까?